예, 이전 판에서 톱구가 그렇게 잘하는 사람은 아니었는데, 이 판단 미스 때문에 그거 빌할배가 잡혔어요. 그러니까 가장 큰 원인으로는 저한테 있죠. 그냥 제가 빨리 자살했으면은 그냥 남은 두 사람 어떻게 되든지 다 자살했으면은 둘이 빨리 도망을 갔을 텐데, 근데 제 입장에서는 어쨌든 작은 집에 그 생존자 한 명이 있다 보니까 괜히 제가 빨리 자살해버리면 그 사람에 바로 이제 어그로가 끌릴 것 같아서 제가 섣불리 자살을 못했어요. 근데 그냥 과감히 자살했어야 했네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제가 바로 앞에, 제가 걸, 바로, 아니, 바로, 제가 걸려있던 갈고리 바로 앞에 출구가 있었고, 제가 그 출구를 거의 다 열어놨어요. 그러니까 그 비랄베하고 매그가 저를 구하려고 했다라면 먼저 그걸 열어놓고 저를 구했어야 됐는데, 그거를 안 하고 저를 먼저 구하다 보니까 제가 다시 열다가 잡혔어요, 출구를. 왜냐면은 살인마가 저보다 걸음걸이가 빠르기 때문에 반대쪽 출구로 뛰어가 나간다는데 어차피 잡히기 때문에 저는 출구 빨리 열려고 나갔는데 이거 안 됐더라고요. 결국 이전 판에서는 제가 자살했어야 되는 게 맞는데 못했던 게 가장 큰 문제였고, 두 번째 문제는 저를 구할 것 같았으면은 제가 걸려있던 갈고리 앞에 그 출구를 열었어야 되는데 그 열지 않은 것이 좀 페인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이거 비싸게 이거 아이템 들고 왔더만. 야, 너 눈이 저 이거 좀 쓰고 좀 죽으면 안 될까요? 아니, 왜냐면은 나 이거 비싸게 세팅했는데, 나 지금 이거, 아, 나 이거 비싸게 세팅했는데 벌써 저 오면 어떡해. 아하. 이거 마지막 판이기도 해서 그냥 나름 아이템 좀 비싸게 세팅을 했는데 그리고 스피릿이 바로 다 잡았네요. 아, 이거 나 올 것 같은데. 아, 100% 나한테 오네. 아하. 아, 죄송합니다. 어그로 끌 게 아니었는데, 지금 클로뎃이 어그로 끌렸어요. 아이, 쭉 뺄걸. 괜히 이거 판자 쓰겠다고 이거 꺾었다가 잡혔네요. 아이, 아이템 안 들고 다닐 때는 그렇게 어그로가 생각보다 안 끌리다가 지금 아이템 좀 쓰겠다고 들고 오니까 바로 어그로 끌리네요. 아, 다음에 그냥 만약 다음 주 여유 있으면은 아직 안 돌아간 발전기 앞에다가 이 아이템 두고 도망가야 되겠습니다. 저기요? 아니, 구할 거면 빨리 구하던가. 아니, 뭐 하자는 거지? 아니, 구하려면 빨리 구하던가 말던가. 지금 이게 둘이서 지금 발전기 안 돌리고 뭐 하는 건지 이게. 아, 뭐 하자는 거야 이게. 아, 진짜 별별 이상한 인간들 다 만나겠네 진짜. 아니, 그냥 구할 거면 확 구하던가 아니면은 발전기를 돌리던가 둘 중 하나는 해야 되는데 지금 둘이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네요 지금. 아이, 멍청한 것들 진짜. 아니, 지금 상황이 아까 한 명이 그 스피드한테 맞고 있고, 그럼 둘이 왔으면은 뭐 구하던가 아니면은 빨리 발전기를 돌리던가 했는데 둘이 저한테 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. 이게 뭐 하는 짓거리야 이게. 아, 이거 뭐 트롤짓 하는 것도 아니고. 아니, 구하려면 확 구하던가 아니면은, 아, 이 멍청한 것들 진짜. 뭐야, 20랭? 20랭? 아니 진짜, 아니 이게 20랭이나 이거 나 구하러 온 두, 내 앞에서 알짱댄 애들 둘이 지금 보니까 10랭하고 16랭 이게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, 아니 오히려 2단 20랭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못 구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10랭하고 16랭짜리가 제 앞에 와가지고 구하지도 않고 이게 뭔 짓거리인지 모르겠는데, 아 진짜 이상한 놈들 많네 요즘. 지금 게임이 터졌죠? 이 게임이 왜, 그러니까 이게 터진 건 아닌데 사실, 그러니까 제 앞에서 알짱댈 시간이었으면 발전기 시간 두 개 남았을 겁니다 최소. 그러니까 제 앞에서 저 구하려면 확 구하던가 아니면은 안 구할 거면은 발전기 돌리는 걸 했어야 되는데 괜히 제 앞에서 알짱대고 있었죠. 괜히 뭐 나 약 올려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얘하고 이 둘이 지금 아까 저 앞에서 알짱댔거든요. 안 구하고. 이게 뭔 트로짓, 이게 무슨 트로짓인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뭐 시계를 쓰려고, 뭐 빌려온 시간을 쓰려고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, 그러기에는 얘네가 일단 구할 생각 전혀 없었어요. 아이씨, 답답한 것들 진짜. 오히려 지금 이 20랭짜리 생존자가 차라리 판단력 빠르네. 발전기 돌리잖아요, 그냥. 자기는 이거 구하지 못할 것 같으니까 차라리 몰래몰래 그냥 뒤에서 발전기 돌리잖아요. 어떻게 이 20랭짜리부터도 지금 판단을 이상하게 지금 게임을 하냐. 이 20랭 유저가 차라리 훨씬 판단력 좋아요. 그냥 뭐 본인이 못 구할 것 같으니까 뒤에서 발전기 돌리잖아요. 지금 그래서 이 사람 덕에 발전기가 많이 돌아갔을 거예요. 지금 한 개 반 가까이. 지금 약간 살인만 못한다고 지금 이 둘이 지금 약간 약 올리려고 지금 트로짓 한 거 같지는 않은데, 그냥, 아니, 제 입장에서 황당하죠. 아니, 구하려면 빨리 구하던가 하면 되는데, 구하지도 않고 이러고 그러고 앉아 있으니까. 한번 얘네들 한번 뭐 어떻게 하나, 게임 어떻게 하나 좀 볼게요. 나 좀 궁금하네, 진짜. 아, 죄송합니다. 지금, 저 마이크, 제가 그 이어폰 예, 빠져가지고 소리가 안 났는데, 예, 진짜 꼈네요. 지금 얘네가 뭐냐? 아니, 시계도 없으면서 왜 그 난리를 친 거야 도대체? 한번 게임 어떻게 되나 볼게요. 아, 지금 얘네 이상한 놈들이네. 지금 이번 영상 제목을 뭘로 지을까 지금 그걸 고민하고 있어서요. <laughs> 뒷목 잡혔죠? 잠깐, 얘 뭐야? 이세야? 이세야?
앞만 봐도 최소 지금 저 아까 트로지 타던 애들 둘 다 잡힐 것 같고요. 지금. 아니 이거 뭐 살인마가 생존자인데 트로지 사는 것도 아니고 지금 생존자가 지금 생존자인데 트로지 하고 앉아 있으니까 진짜 어처구니가 없죠. 칼찌 있고. 근데 이 세 명에서 탈출은 못하겠네요. 지금 얘가 갈고리 걸리면은 두 명이서 지금 발전기 두 개를 돌려는 얘기인데 사실 그거는 되게 힘들죠. 게다가 한 명은 이제 20랭인다가 지금 클로뎃인데 자일 말고 자가치료 말고는 스킬이 없어요. 제가 봤을 때는 이 둘이 지금 쟤하고 그 저 다른 팽민이 이 둘이 지금 다인큐 아닌가 제가 의심해 봅니다. 둘이 죽이 잘 맞아요. 잘 맞게 지금 잘 구하러 댕기고. 왜냐면 아까 둘이 저 구하러 와가지고 그렇게 이상한 짓거리 한 거 봐서는 진짜 그거는 각기 다른 사람이 와가지고 그렇게 하기는 쉽지 않죠. 제가 봤을 때는 그 이 두 얘하고 지금 이 제이크박하고 팽민 이 둘이 아무래도 다인큐로 좀 의심됩니다. 지금 이거 잡혔고요. 저도 웬만하면 그냥 이렇게 아이디 공개되게 이 지랄 좀 안 떨라 그랬는데, 좀 황당하더라고요. 황당하고, 이게 명백해 지금 이거는 일부러 저를 안 구한 거잖아요. 둘이서 구할 수 있는 건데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당하는 피해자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냥 그 피해 이런 애들이 있으니까 조심하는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영상 끝까지 이렇게 찍어서 올리는 겁니다. 솔직히 빡쳐서 제가 그냥 영상 안 올릴 수도 있는데 그냥 올리는 건 이런 식의 트롤들이 있으니까 생존자를 플레이할 때도 이제 다른 생존자 조심해라 약간 이런 의미로 제가 하는 거예요. 지금 저 뭐야, 20링 같은데? 아, 이게 20링, 이게 10링 같은데?
심링이죠? 심링인데 지금 발전기를 만지작거려가지고 정신을 가는 걸 착각했습니다. 근데 이 심링이네요. 아까 저한테 그렇게 그지랄 했는데 탈출하나 좀 봅시다. 좀 궁금하네요. 아니, 지난주에도 이게 좀 약간 개트롤 하나 나오더만 지금 이놈들도 약간 좀 트롤짓 하고 앉아있네요. 지금 살인마 개구 찾아서 이제 전원 얻길 기다리고 있죠. 네, 어쨌든 데바데 이게 살인마한테 인성자의 생존자들과 이제 생존자 인성자 살인마도 있긴 한데, 이런 식으로 같은 생존자들에게 좀 민폐 끼치거나 트롤짓 하는 생존자들 되게 많습니다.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. 솔직히 조심한다고 해도 답이 없는 게, 이게 얘네가 그냥 작정하고 들어와가지고 그냥 중간에 이지랄 떨어버리면 솔직히 막을 방법이 없어요. 이거는 명백히 지금 그 20랭짜리 생존자는 발전기 돌리고, 이제 그 둘이 절 구할 처지였는데 절 안 구하고 앞에서 알짱댔죠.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. 다 출 것 같네요. 예, 어쨌든 이 개트롤, 이런 트롤들을 조심하시고요. 생존자라고 해서 트롤, 생존자 같은 한박 있었네요. 예. 제가 원래 애지간해서는 그냥 중립의 위치를 지키려고 그랬는데, 아, 봐줄라나? 아, 봐줄라나요? 봐줄라고 하네요. 봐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솔직히 아직 살인마를 못 믿죠? 사실 살인마도 사실 잘 못 믿죠? 왜 못 믿냐면은, 구해주는 척 하다가 막판에 뒤통수 쳐가지고, 이게 잡는 경우도 있어요. 제가 그런 식으로 한번 스핀한테 당한 적이 있는데, 결국은 출입문을 열 수밖에 없어요. 안 열면 본인이 이게 잠식되기 때문에.
예, 머리 쓰고 있죠. 뭐야, 왜 안 나가? 뭐하는 놈이, 이거 뭐하는 놈들이지? 아, 설마 이거 생존자하고 살인마 짰나? 아, 그럴 리 없는데, 아니, 설마. 아니, 저는 그냥 이 살인마가 저 팽미 저 얘 내보낼 줄 알았는데 안 내보냈어요. 아니, 내보낼 줄 알았는데 안 나가요. 이거 지금 뭐하는 놈들이지? 아, 진짜 대바대 하면서 진짜 이거 별별 이상한 걸 다, 꼬라지를 다 보고 앉았네요, 진짜. 뭐하는 놈들이야? 아, 짜고 친 게 아니라 아까 트롤한 놈 중 나머지 하나가 그냥 안 나갔네요, 지가. 예, 여러분들 어쨌든 오늘 영상, 마지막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트롤짓 하는 애들 되게 많습니다. 생존자 함부로 믿지 마시고요. 진짜 애지간해서, 아니 진짜 솔직히 더 좋은 생존자가 많아요. 근데 이런 몇몇 놈들 때문에 이 생존자들끼리도 서로 불신하게 만드는 이게 원인이 돼요. 그러니까 좀 서로 조심해 주시기를 좀 부탁드리고요. 어쨌든 이런 트롤들이 있을 수 있고, 또 이제 이렇게 아이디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놈들 좀 조심해 주세요. 이상한 놈들입니다, 진짜. 아니, 구할 생각이 없으면 안 구하면 되는데 굳이 제 앞에서 알짱대면서 약올리듯이 그냥 안 구하더라고요. 예, 어쨌든 이런 놈들 좀 조심해 주시기 바라고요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